안녕하세요. 손뜨개 천쌤이에요. 오늘 요리는 간편식 유부초밥을 준비했어요. 요리 재료를 소개할게요. 쌀, 담백한 유부, 고소한 조미볶음, 새콤달콤 초밥 소스를 준비해주세요. 그럼 요리를 시작해볼게요. 먼저 밥을 해줄 거예요. 고슬고슬하게 밥을 지으면 정말 맛있어요. 자, 물을 살짝만 넣어줄게요. 졸졸. 뚜껑을 닫고 밥을 해줄게요. 어, 고소한 냄새가 나네요. 한번 열어볼까요? 자, 뜨거우니까 조심. 짠! 와! 고슬고슬 밥이 잘 됐어요. 한번 저어볼까요? 어, 밥이 너무 잘 됐네요. 그러면 그릇에 옮겨볼게요. 밥이 고슬고슬 잘 지어졌어요. 고소한 조미볶음을 밥에 먼저 넣어줄게요. 자, 넣고 소스도 넣어주세요. 자, 소스도 붓고. 자, 그럼 골고루 섞어주세요. 와, 잘 섞였어요. 그러면 세모 유부에 너무 많이 넣지 말고 먹을 만큼만 조금 넣어줄게요. 밥을 조물조물해서 쏙쏙 넣어주세요. 꾹꾹. 자, 와, 맛있는 유부초밥이 완성됐어요. 그럼 다음 것도 입 크기만큼만 넣어주세요. 쏙쏙. 짠! 와, 정말 먹음직스럽네요. 자, 이번에도 쏙쏙 넣어주세요. 저는 가득 넣었어요. 어우, 빵빵하죠? 짠! 와, 정말 먹음직스럽네요. 그럼 요리를 세팅해 볼게요. 자, 어때요? 먹음직스러운가요? 한번 유부초밥을 손으로 짚고 먹어볼게요. 깍두기도 위에 하나 올려서 맛있게 먹어볼게요. 냠냠! 와, 담백하고 고소하고 매콤하고 너무나 맛있네요. 오늘 뜨개 요리 어떠셨나요? 담백한 유부초밥 아이들과 만들어 먹어보면 어떨까요? 오늘도 기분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